네, 안녕하세요. 경매 3000입니다. 오늘은 제가 강원도 평창에 나와 있는데요. 평창강 바로 앞에 있는 물건지 되겠습니다. 이 물건지를 소개하기 위해서 제가 평창강을 쭉 따라서 같이 왔는데요. 평창강 계곡이 아주 훌륭하고 멋진 경치가 많은 곳이 이곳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물건지는 평창강을 바로 앞에 두고 있고 또한 그 바로 옆에 조그만 계곡을 같이 접하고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는데요. 자, 그럼 물건 소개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성사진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물건지가 이 부분인데요. 면온 IC에서 평창강을 따라서 쭉 오시면 오늘의 물건지를 만나게 되겠습니다. 이 평창강을 따라 오시다 보면은 경치가 굉장히 훌륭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 평창강 바로 옆에 있는 토지 되겠습니다. 네, 이 부분이 오늘의 물건지 되겠는데요. 물건지 건너편에 보시면 평창강이 굉장히 크고 넓게 흐르고 있습니다. 수심 또한 굉장히 완만해서 물놀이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장소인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네, 이 부분이 도로인데요. 도로 옆으로 하천이 이렇게 또 흐르고 있습니다. 하천을 접하고 있는 그런 토지인데요. 이 하천 위쪽으로도 계속 펜션하고 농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제가 오늘의 물건지에서 이렇게 연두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 보시면 이쯤에 컨테이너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컨테이너를 일로 옮긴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 연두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만 평평해서 이 부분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전체 토지 중에서 200평 정도만 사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 연두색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경사가 심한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사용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 경매에 입찰하실 분들은 200평에 대한 가치를 생각을 하셔서 경매에 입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평창강을 보고 계십니다. 보시면 수량이 굉장히 많고요. 폭이 굉장히 넓어서 깊지도 않고 물놀이 하기에 아주 좋은 그런 장소인 것 같은데요. 이 평창강 바로 맞은편에 오늘의 물건지 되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오늘의 물건지인데요.
보시면 저 컨테이너 서 있는 부분이 오늘의 물건지입니다. 자, 현장으로 한번 가서 보시겠습니다. 네, 오늘의 물건지입니다. 지금 컨테이너를 갖다 놨네요. 그전 사진에 보면은 컨테이너가 없었는데, 컨테이너를 저희 다 갖다 놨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우측에 석축을 쌓아 놨는데요. 여기가 경계인 것 같습니다. 경계로 해서 좌측 토지가 오늘의 물건지입니다. 대부분의 토지가 임야로 좀 많이 되어 있는데 임야가 경사가 좀 심합니다. 그래서 지금 토지 정리되어 있는 부분 빼고 그 나머지 부분은 임야 부분은 사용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 그런 형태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토지 보시면 지금 정면에서 보시면 좌측에도 이렇게 계곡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좌측에도 아주 훌륭한 계곡이 있는데요. 이 계곡 위쪽으로 보시면 위쪽에 농장이나 펜션 같은 것들이 위쪽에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계곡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계곡이 얼어 있긴 한데 그래도 수량이 꽤 돼 보이는 그런 계곡이 되겠고요. 저기 바로 평창강 본류하고 합쳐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물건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옆에 토지하고 경계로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본 물건지가 옆에 토지보다 약간 낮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컨테이너를 한번 가서 볼까요? 네, 컨테이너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컨테이너 같습니다. 지금 컨테이너 안에는 별로 이렇게 쓸모 있는 물건들이 보이질 않고요. 지금 이 부분이 예, 평평한 부분이 이 부분이 여기 이쯤이 이 부분이 평평한 부분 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위부터는 경사가 심한데요. 예. 저 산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무들은 굉장히 멋있습니다. 예, 낙엽송들이 굉장히 하늘로 잘 뻗어 있는 그런 형태인데요. 예, 개발은 힘들고요. 지금 이 부분에서 지금 보시면 저기 도로 건너편 쪽으로 평창강이 지금 바로 평창강이 흐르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이 왼쪽 부분이 물건지 옆에 있는 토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하얀 눈이 길게 되어 있는 부분, 석축 있는 부분이 오늘의 물건지 되겠습니다. 2019 타경 30만 3139 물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강원도 평창군 대화면 개수리 255-4번지입니다. 네, 전이고요. 754.13평입니다. 예, 토지 매각 되겠습니다. 감정가는 2억 400만 42만 6천원 되겠습니다. 예, 최저가 49%, 보증금 10%입니다. 입찰 기일은 2021년 2월 16일입니다. 예, 1억 16만 9천원입니다. 감정평가 현황 보시겠습니다. 1390제곱미터에 대해서만 농지 취득 자격증명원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상권자가 말소 동의서를 제출하였습니다. 예, 등기부 현황 보시면 지상권자가 있는데 말소 동의서를 제출했기 때문에 다 소멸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 보시겠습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76,900원입니다. 예, 계획관리지역이면서 보전관리지역이고요. 한강 폐기물 시설 설치 제한지역입니다. 예, 영농여건 분리농지고요. 지금 보시면 구거와 이 부분 도로를 통해서 진입하는 이 토지 되겠습니다.